수도권에서 초기 비용 부담 없이 적금처럼 내 집 마련이 가능한 상품이 나올 전망입니다. 시세보다 저렴한 공공분양으로 공급하며 사업지에 따라 향후 상당한 시세 차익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현재 경기주택공사가 지분적립형 분양주택 도입을 추진 중입니다. 당첨된 분들은 분양가격의 10%에서 25%만 납부하고 거주할 수 있으며 향후 20년에서 30년간 남은 분양가격을 분할 납부하면서 지분을 취득하는 구조입니다. 당초 올해 상반기 중 수원 광교 신도시에서 공급하려던 사업장은 경기도의회 상정이 무산되면서 공급 일정이 미뤄지고 있습니다. 대신 올해 말 3기 신도시 중 한 곳인 광명 학온지구에서 첫 공급이 나올 전망입니다. 광명지구 공공분양 총 1,079세대 중 865가구를 지분적립형으로 공급합니다. 경기주택도시공사 사장은 광명신도시뿐만 아니라 안양 등 다른 재정비 지구와 일기 신도시 재건축 등에서도 지분적립형이 나올 수 있다고 했습니다. 청약 신청은 연소득 7천에서 1억 3천 이하 무주택 신혼부부와 청년 등이 대상이며 거주 의무 5년에 전매 제한 10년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GH는 돈을 갚아가는 개념이 아니라 남은 지분을 취득하는 구조라서 구분 등기에 따라 확보된 지분을 담보로 대출도 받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